좀 식량 좀 구합시다. 식량 구하자, 식량. 뭐 있니? 오, 뭔가 있어. 어이씨, 야, 야. 때려 찍어, 내려 찍어. 뭐 있니? 오, 약이다. 내려 찍어. 아이씨, 왜 이거 왜 계속 이러지? 오, 일 타입 야, 역시 나야. 일 타입이지, 일 타입. 사람은 일 타입을 해줘야 돼. 저는 옆에 식인종이 있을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어, 알로에다. 버섯, 버섯 먹자. 뚜루루루 뚜루뚜루루 루루루루 루루 루루루루 뚜뚜뚜뚜루루. 음, 음, 뿅. 음, 어, 뭔가, 뭔가 소리 났는, 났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겠지? 아니겠지. 나 그런데 우리 집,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단 대충, 어, 초코바랑, 초코바랑 약이랑 시계? 시계? 시계 찾아. 이거 뭐 차, 이거? 시계. 시계? 천. 시계? 나무까지. 시계? 시계? 뭐지? 시계 어디다 써, 이거? 왜 착용이 돼 있지? 못 착용하면서? 약 파는 건가? 룰루룰루룰루룰루 랄랄랄랄랄랄라. 음, 또 만들 거 있나 그런데? 폭탄이요? 웬 폭탄? 아, 일단은 그거부터 만듭시다. 케이지. 폭탄 재료라고요? 시계를 어떻게, 어떻게 폭탄을 써? 시계를. 시계를 어디다 쓰지? 폭탄, 시계로 폭탄을 만들어? 거의 뭐, 오, 어떻게 만들지? 시계로 폭탄을? 사람인가? 자, 일단은 폭탄 재료예요? 모르겠네. 자, 일단은 푸드, 아, 일단 이거 지읍시다. 이거 농사 좀 지읍시다. 농사. 어, 일, 어, 어, 어디다 짓는 게 좋을까? 여기, 여기, 여기가 좋겠다. 뭐 필요하니? 어, 통나무 두 개. 여기. 오! 지금 알로에 씨앗을 두 개를 얻었었는데, 알로에 좀 심읍시다. 음, 그 다음에 또 뭐 만들 거 없나? 만들 만한 게, 농사를 지어야지. 캐비넷, 오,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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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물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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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 물건을, 어, 자, 여기 벽에다 붙입시다.
두루두루두루두루. 어, 여섯 개 필요해? 오케이. 이럴 때 나무 쓰는 거지. 캐비넷을 쌍둥이 빌딩? 갈 수가 있나? <laughs> 여기서 갈 수 있습니까? 쌍둥이 빌딩 갈 수 있으면 바로 그냥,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또 이제 신고당해. 인성, 인성 부족으로. 테러, 테러 예고로 시, 신고당해, 이러면. 몰라요. 캐비넷으로 돼 있던데? 캐비넷? 캐비넷 아니에요? 아, 이거 물건 저장하는 데네. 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음? 음, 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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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오, 좋아, 좋아. 근데 이게 끝이야? <laughs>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잠깐만, 이게 끝인가? 뭐 없었단 거? 이거 자리, 자리 아까운데, 이거? 큰일 났네. 뭐야? 저기, 저기 막 공중에 떠다니는데, 막. 뭐지? 아, 자리 낭비, 자리 낭비했네. 어, 또 밤 된다, 또. 이번에 또 뭐네? 아, 이거 만들걸. 이거랑 이거랑 크기부터가 다르네. 아씨. 하나 더 만들자. 여기다, 여기다. 자, 여기다, 여기. 자, 여덟 개. 여덟 개를 또 구합시다. 여기 있으니까. 자. 진짜 가성비 너무 극혐이다. 여덟 개, 여덟 개. 어차피 나무에 주변에 깔려, 깔린 게 나오니까. 자. 좋았어, 좋았어. 캐비넷. 자, 두 개 나왔다, 두 개. 와, 하나 부족해. 와, 씨. 진짜 가성비 극혐이다, 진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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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내가 까놓은 거 있을 텐데. 까놓은 게 어딨지? 까놓은 게, 아, 여기다, 여기다. 일단 두 개 가져갑시다. 까놓은 것까지. 음. 아, 극혐이다, 그런데, 진짜. 가성비가 왜 이렇게 극혐이냐? <laughs> 이거는 뭐 노답 수준인데, 가성비가? 자, 여기다가 일단 담아놓고. 음흠. 아, 여기는 그나마 좀 낫네. 여기는 좀 많이 넣을 수 있겠네. C. 나 이제 끝인가? 아, 끝이다, 끝이다. 됐다, 됐다. 지금 들고 있는 거 거의 다 썼네요. 로프? 로프를 어디다 쓰지? 돌멩이. 자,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랑, 뭐지? Burning upgraded rock? Burning upgraded rock? 뭐지? 버닝? 버닝? 뭐, 버닝? 태워야 돼? 태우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뭐야? 태우면 업그레이드가 돼? 뭐지 이거? 이거는 뭘까? 한번 만들어보자. 뭐지 이거?
어? 천에다, <laughs> 천에다가 돌을 말아, 아, 돌에다 천을 말았는데 왜 업그레이드지, 이게? 잠깐만. 이게 왜 어, 어디다 필요한 거지, 이게? 뭘까, 이거? 뭐지? 야, 이게 뭐지? 어? 이 돌멩이가, 이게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에다가 왜, 어? 뭘까? 뭐지? 모르겠다, 이거. 그냥 자야겠다. 일단 오늘 하루는, 오늘 하루는 잡시다. 배고픔도 이제 충족됐고, 이제 물만 충족되면 되는데, 지금 물을 구해야 되는데 물을 구할 수가 없냐? 일단 소다는 자기 전에 마십시다. 소다는 자기 전에 마시고. 그, 야, 이거 돌멩이 세겠다, 이거. 진짜 주방 제대로 때리면은 빡겠는데? 이걸로 얼굴 제대로 때리면 빡간다, 이거. 자, 일단 밤되기 일부 직전이에요. 그래도 재료 많이 구해놔서 좋네요. 재료를 많이 구해놔가지고 나는 저게 빨리 자랐으면 좋겠다. 저 알로에가 빨리 자랐으면 좋겠다. 일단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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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하고 알로에가 빨리 자라서 나의 먹이가 됐으면 좋겠어. 갔다 왔다고요? 어딜? 어디 갔다 왔지? <laughs> 딴딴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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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딴뚠뚠 딴딴뚠. 자, 일단 돌멩이 넣고. 아, 안 보여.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단 집 가서 들어갑시다. 잡시다. 아, 구구 번역기요? 뭐래요? <clears throat> 자, 저장하고 일단 자자. 수면. 오, 아침. 어, 배고파. 일단은 소다 먹고. 이거 뭐지, 이거? 라이터. 아, 라이터구나. 음. 오, 싹 탔다, 싹 탔다. 와, 싹 탔다. 와. 아, 내 알로에들. 아, 제발. 국기 업그레이드라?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일단은 다시 나무를 캐러 갑시다. 일단 나무가 중요하니까 나무를 캐야 돼. 어, 여기 있다. 여기서 나무를 캐야 돼. 이거 돌멩이로 캘 수 있나, 이거? 음, 돌멩이로 어떻게 했지?
Burning upgraded rock. 음. 뚜뚜다따, 뚜뚜다따, 뚜뚜다따. 음. 빨리빨리 깨서, 어, 약간 좀 실험 좀 많이 해봅시다. 재료가 일단 모여야지 실험을 좀 많이 하니까. 뚜뚜단따, 뚜뚜단따. 왜 이렇게 멀리까지 날아가냐, 이거. 네 개, 네 개인데, 아, 씨. 그런데 자리 잘 잡은 것 같네요, 그래도. 자리 잘 잡은 것 같아. 제 생각에는 여기가 진짜 신의 꿀자리 같아, 꿀자리. 그림자요? 아, 가뜩이나 탈모인데 또, 또 그러신다. 왜 그러실까? 가뜩이나 지금 탈모라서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자, 음. 저 가뜩이나 탈모입니다. 대머리라 놀리지 마세요. 어? 캐릭이 대머리야? 봤습니까? 저 캐릭 대머리 아닙니다. 대머리 아니에요. 뭐지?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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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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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 따자, 이거. 에이. 이거 왜 못 깨, 이거. 머리 빠지는 건 제가 아닌데, 보는 사람이, <laughs> 일단 여자한테 인기가 없다는 거. 음. 대머리가 되면은 이제, 결혼 기피순위 일 위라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laughs> 아무런, 아무런 그게 없으면은 아무도 대머리 돼도 뭐라고 안 하지. 그런데 이제, 아, 슬프다. 머리 안 감아도 된다고 하지 마세요. 머리도 감아야 됩니다. 대머리 돼도. <laughs> 대머리 돼도 머리 감아야 돼요. 장점이랄 게 없어요, 대머리가. 장점이 어딨습니까, 대머리가. 극혐이지, 극혐. 저도 대머리라서 잘 알고 있습니다. 대머리는 아니지. 일단 탈모라서 잘 알고 있어요. 정력이 좋다고요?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정력이 좋다고 누가 그래? 저는 물론 실험을 해보지 않았지만 제 정력 나쁜 것 같아요. 음, 물론 실험은 해보지 않았습니다. 실험하려면 아직 먼 것 같아요. 자, 음, 역시 나무를 많이 캐놔야 삶이 풍족해지지. 어, 다 된 것 같은데? 다, 잠깐, 잠깐.
두, 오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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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씨. 룰루랄라, 룰루. 아, 나 지금 배고픈데, 이거. 밥 없나, 밥? 밥을 하나 구해야 되는데 밥이 없냐, 왜? 밥을 하나 구하자, 빨리. 나 밥이 없다, 밥이. 일단 이것 좀 여기다 내려놓고. 음, 뚜뚜루뚜루뚜루뚜. 어, 다 됐네, 다 됐다, 다 됐다. 일단 여기다 놓고. 밥 구하러 가자, 밥. 자, 진짜 활 뭐, 어떻게 만들지, 활을? 나무, 나무까지, 나무까지? 나무까지 천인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무까지 천은 아닌 것 같아. 밧줄? 밧줄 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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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이다, 활. 오, 오, 오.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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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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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가테키오쿠라에! 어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활. 그러면은 화살도, 화살도 뭐 뭔가 있겠지. Arrow가 여기 써있긴 한데, Arrow? Arrow면은 깃털? 깃털이 없는데 나? 깃털 어딨지? 깃털 구하러 간다. 새, 새야 어딨니? 내려오렴. 우리 같이 인생을 논하지 않으련? 새야, 새야, 우리 같이 인생을 논하자꾸나. 지금 진짜 걸리기만 해봐 진짜. 그런데 진짜 새 어딨냐? 새 없어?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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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가 필요해, 새가. 지금 배고파 뒤질 것 같아. 어떡하지? 새야. 새, 새. 넌 뒤졌어, 이제. 어, 어, 아까워, 아, 아까워. 아씨. 여기 뭔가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어, 먹어, 먹어. 배고파. 아, 아, 배고픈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우, 떫어. 어우, 떫어, 씨. 떫어, 떫어, 떫어. 어우. 에이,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먹고 삽니까? 여기 딱 있네. 여기 뭐, 다 있네, 다. 화살이 없습니다. 활로 잡고 싶어도 화살이 없어요. <laughs> 화살 있어야 활로 잡는데. 뜨뜨뜨뜨. 근데 왜 갑자기 새가 없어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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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다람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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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 아씨. 오, 야, 야. 어딨어, 어딨어. 다람쥐 어디 갔어? 아씨, 또 섰네. 아. 에이, 게임에서 사람이 아니라니. 이렇게 감정이입하고 해야지.
감정이입을 하고 해야지. 그래야지 사, 재밌지, 게임이. 그런데 진짜 이거 파, 사람 먹어야 되나? <laughs> 사람 먹는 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저 혼자 어떻게 잡습니까, 이거? 두세 명씩 몰려다니는 거 아니야? 저 혼자 일 대일로, 일 대일로 돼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오, 오, 아씨. 아, 아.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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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오, 잠깐만. 고기, 고기, 고기. 오, 됐다, 됐다. 고기 먹으러 간다. 야, 고기 먹으러 간다. 야, 야, 요, 고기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구웁시다. R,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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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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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아, 좋다, 좋다. 와, 살 것 같다. 그래, 사람은 고기를 먹고 살아야지. 그런데 사람 고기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 고기는 아니지. 어떻게 사람이 사람 고기를 먹고 삽니까? 저런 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야. 저런, 저런 식인종 같은 놈들이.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우리는 사람답게 삽시다. 응아마련인 것 같다고요? 내 목소리가 응아마련 마련 같은 그런 목소리인가? 거의 뭐 사람들 진 빠지게 만드는 그런 목소리네. 아, 이야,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여기. 지금 깃털 구했거든요. 깃털. 깃털 구했습니다. 어? 이거 말고 더 필요해? 뭐 얼마, 얼마, 깃털, 깃털, 깃털. 아씨, 깃털 더 필요한가 보네. 혹시 이거, 이거 한 장에, 어? Speed upgrade stick? 어서오세요. Speed upgraded stick은 뭐야? 뭐 어떻게 만들어 저걸 또. 저 안에 깃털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음, 음. 저거 어떻게 잡지? 그런데 진짜 저거 어떻게 잡냐? 저거 잡을 수 있, 있을까? <laughs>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돌멩이, 돌멩이 어디 있냐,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 들 수 있는 거? 제가 던질 수 있는 게, 어, 여기 있다! 오, 다람쥐. 와, 다람쥐, 다람쥐. 아. 다람쥐! 다람쥐. 오. 두루루루루. 이거 생존 게임입니다. 생존 게임. 식인종에 맞서 싸우는 제일 대기를 그리는 생존 게임입니다. 음, 근데 진짜 식인종 한 번도 못 봤네? 저도 살리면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잔인해져야 돼. 살리면 어쩔 수가 없어. 어, 어, 돌멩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제부터 사슴이, 사슴이 보인다. 그럼 이 짱돌로 던져버리는 거야. 대가리 맞추면은 아, 아마 기절하겠지? 그때를 노려서 바로 그냥 가죽이랑, 어? 살코기를 가져가는 거야. 어? 신용마을 떠나, 떠나야 돼, 꼭? <laughs> 꼭 떠나야 돼. 여기서 그냥 조용히 살면 안 될까? 조용히 살고 싶은데. 일단은 고기 좀 구워 먹읍시다. 고기, 고기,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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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자, 저장. 저장. 저장하고. 고, 당연히 사슴고기도 먹어줘야죠. 어떻게 맨날 쇠고기 먹고 삽니까? 닭고기도 매일 먹으면 질립니다. 닭고기도 매일 먹으면 질려요. 아무리 치킨이 좋아도 치킨 매일 먹어봐. 얼마나, 나 그래, 그러고 싶다. 질리고 싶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치킨 매일 먹고 싶다. 솔직히 누구나 원하는 거 아닌가? 치킨 매일 먹는 거? 자, 고기 먹고. 일단 새를 잡아서 깃털 좀 얻어야 돼. 그래야지 사냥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냥을 좀 하자. 에이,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치킨 매일 먹어본 적은 없긴 없는데 아마 사슴고기랑 번갈아 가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아까 저장했지, 저장했지. 한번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여기 뭔가 걸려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여기, 여기 뭐 있어, 여기. 여기 뭐 있어, 뭐 있어, 여기. 여기 뭐 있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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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뭐지? 사람들이 걸려있긴 한데, 어, 야, 와, 얘 왜 이렇게 빨라졌지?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뭐가 걸려있는데? 응, 이거 뭐지? 뭔가를, 뭔가를 가져갔는데? 뭔가를 가져갔는데 뭔지 모르겠어. 아, 옷이구나, 옷. 옷이네요. 이거 뭐 고무실, 고무실 같은데, 고무실?
오, 오우, 씨, 꺼져. 어우, 좀 그렇다, 이거. 어우, 좀 그렇다. 아이, 좀 그런데, 이거. 일단 여기 있는 거 파밍 다 합시다. 애새끼들 오기 전에 꺼져. 애새끼들 오기 전에 파밍을 다 끝냅시다. 자, 좋았어, 좋았어. 솔직히 물구나무를 누가 이렇게 합니까? 아까 전에 얘한테서 뭐 나온 것 같은데? 어, 뭐 나왔다. 뭐지? 아, 돈 나왔다, 돈. 야, 얘, 얘 때문에 돈 나오네. 아, 약간 불안해진다, 갑자기. 어, 여기 뭐 있다. 뭐 있니? 어, 뭐지? 오! 오, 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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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내놔, 소다. 소다, 소다. 와, 소다, 소다. 와, 꿀맛, 꿀맛, 꿀맛. 와, 꿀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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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소다, 소다. 소다, 소다, 소다. 와, 소다에, 와, 스낵. 스낵. 어우. 네. 사람을 패서 돈을 가져가다니 꼭 말을 그렇게 합니까? 자, 잠깐 빌린 거지. 잠깐 빌린 겁니다. 제가 무슨 나쁜 놈도 아니고 잠깐 빌린 거예요. 아이씨, 쟤 왜 이렇게 빨라? 원래 저렇게 빨랐나? 일단은 주변에 돌아다닙시다. 오, 여기 물 있네. 물 있네. 와, 여기 물도 있어? 여기 자주 와야겠다. 식인종이 소다랑 과자를 먹는 이유, 맨날 그 뭐냐, 고기 먹으면 질리잖아요, 솔직히. 고기 먹으면 질립니다, 맨날 먹으면. 그러니까 이제 때때로 이제 디저트지, 디저트. 데저트. 디저트로 하나씩 하나씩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지. 자, 일단 먹을 건 다 먹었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일 넣읍시다, 이거, 이거. 아, 이거 지금 다 찼네. 음, 여기다 하나 더 넣자. 더 만들자, 여기다. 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음, 이거 하나 더 만들자. 여기다. 오케이. 음.